안녕하세요. 복잡한 요즘 세상, 가끔은 오래된 지혜에서 길을 찾고 싶을 때가 있죠. 오늘은 바로 그런 시간입니다. 수천 년 전 공자의 말이 담긴 논어에서 오늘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인생의 내비게이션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. 시작하기 전에 이거 한번 여쭤볼게요. 여러분은 어떨 때, 아, 이 사람은 진짜 믿을만 하다고 느끼세요? 말을 아주 청산유수처럼 잘할 때인가요? 아니면 뭔가 다른 결정적인 순간이 있었나요? 잠시 한번 떠올려 보세요. 어쩌면 그 해답의 실마리가요, 정말 뜻밖의 곳에 있을지도 모릅니다. 바로 이천오백 년 전의 기록, 공자의 생각과 삶이 담긴 논어, 그 중에서도 향당편이라는 부분인데요. 과연 이 오래된 책이 신뢰라는 현대적인 고민에 대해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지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. 바로 이 구절입니다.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? 공자라는 한 사람의 모습이 장소에 따라 완전히 달라져요. 자기 동네, 마을 사람들하고 있을 때는 아주 조용하고 심지어 말을 잘 못하는 사람처럼 보였다는 거예요. 그런데 나라의 중요한 일을 다루는 조정에만 가면 누구보다도 명확하고 논리적으로 하지만 늘 신중하게 자기 주장을 펼쳤다는 거죠.
이걸 바로 언행의 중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말과 행동을 똑같이 해라 이 수준을 훌쩍 뛰어넘는 개념이에요. 이건 단순히 정직의 문제가 아니라 지혜의 문제거든요. 언제 입을 열고 언제 입을 닫아야 할지, 그리고 어떤 톤으로 말해야 할지를 아는 것. 바로 그 상황을 읽는 감각을 말하는 겁니다.
자, 이렇게 나란히 놓고 보면 그 의미가 훨씬 선명해지죠. 마을에서는 말을 아끼는 게 곧 이웃에 대한 존중의 표현이었던 거고요. 반대로 공적인 책임이 있는 조정에서는 자기 생각을 명확하게 말하는 게 바로 의무였던 겁니다. 결국 같은 사람이 상황에 맞는 최적의 소통 방법을 기가 막히게 사용했던 거죠. 저는 이 비유가 참 좋더라고요. 마을에서 보여준 공자의 침묵은 마치 음악의 쉼표 같은 거였어요. 쉼표가 그냥 텅 비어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게 있어야 음악의 리듬과 깊이가 생기죠. 그의 침묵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그냥 말이 없는 게 아니라 상대를 존중하고 더 깊이 생각하는 의미로 꽉 찬 시간이었던 겁니다.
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? 이런 생각이 동양에만 있었던 게 아니라는 겁니다. 지구 반대편 서양 철학의 아버지인 아리스토텔레스도 메소테스, 즉 중용이야말로 모든 덕의 핵심이라고 봤어요. 동양의 도나 서양의 로고스나 결국은 시공간에 맞는 최적의 지점, 중용을 찾아가는 길에서 만나는 셈이죠. 정말 신기하죠?
자, 그럼 이 고대의 지혜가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니라 오늘날 이 치열한 비즈니스 현장에서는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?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. 이름부터 의미심장한 신뢰라는 핀테크 스타트업의 이야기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
이 회사의 위기는 딱 한 지점에서 시작됐어요. 바로 말입니다. 한 팀장이 투자의 유치를 위해서 너무 과장된, 그럴듯한 약속을 해버린 거죠. 하지만 현실은 그 말을 도저히 따라갈 수가 없었고 결국 서비스는 계속 지연됐습니다. 그 화려했던 말이 결국 부메랑이 되어서 회사의 이름이자 가장 중요한 자산인 신뢰를 한순간에 박살내버린 겁니다. 회사가 최대 위기에 빠진 바로 그 순간 젊은 씨이오가 직원들 앞에서 논어의 지혜를 이야기합니다. 이제 말은 충분합니다. 우리의 행동으로 보여줘야 할 때입니다. 말로 생긴 문제를 또 다른 말로 덮으려고 하지 않은 것. 이게 바로 신의 한 수였어요. 소통의 방식을 말에서 행동으로 과감하게 바꾼 거죠. 그래서 그들이 한 행동은 뭐였을까요? 아주 명확했습니다. 변명이 아니라 진심을 담은 사과. 정보를 감추는 게 아니라 모든 걸 투명하게 공개하는 것. 그리고 또다시 희망을 파는 게 아니라 아주 현실적인 계획을 내놓는 거였죠. 무너진 신뢰를 다시 세우는 데 필요한 건 더 화려한 말이 아니라 묵직한 행동뿐이라는 걸 증명해낸 겁니다. 사실 이건 비단 어느 회사의 이야기만이 아니죠. 바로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. 직장에서는 어떤가요? 내가 뱉은 약속들은 현실에 발을 딛고 있나요? 집에 와서는요? 내가 말하는 시간보다 듣는 시간이 더 긴가요? 익명의 공간인 온라인에서는 또 어떤가요? 내 말과 글이 신뢰를 쌓고 있나요? 아니면 관계를 무너뜨리고 있나요? 결국 공자가 이천오백 년의 시간을 뛰어넘어 우리에게 묻는 건 이런 거 같아요. 그래서 무슨 말을 했는데 이게 아니라 너는 지금이 말할 때라고 생각해서 말한 거니? 그리고 그 말에 네 진심이 담겨 있니? 하는 거죠. 말의 내용보다 중요한 건 타이밍과 진정성이라는 신뢰의 본질을 꿰뚫는 질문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 비유 하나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우리의 말은 마치 따뜻한 차 한 잔 같아요. 너무 뜨거우면 마실 수가 없고 너무 차갑게 식어버리면 그 향과 맛을 잃어버리죠. 신뢰를 주는 말이란 건 아마도 그 상황과 상대방에게 딱 맞는 적절한 온도를 가진 말이 아닐까요?
자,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겨두고 싶습니다. 지금 여러분의 삶에서 말과 행동 중에 어느 쪽의 목소리가 더 큰가요? 어쩌면 이천오백 년 전 공자의 지혜는 바로 지금 우리 각자에게 이 묵직한 질문에 답해보라고 말을 걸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